모택동의 모순론에 의해서 주체철학에서 유물론과 변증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철학의 근본 문제와 이제 사람 중심의 철학인데요. 마르크스의 유물론이 이제 물질, 즉 세계의 변화 발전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면, 주체철학은 이제 변화 발전이 가능한 요인, 즉 세계 변화 발전의 원동력, 그의 주체, 변화 발전의 주체를 찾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주체철학에 따르면 이제 과거에 마르크스주의 철학은 물질과 의식, 존재와 사유의 관계를 철학의 근본 문제로 삼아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주체철학은 마르크스주의에서 세계의 시원 문제가 유물론적으로 밝혀진 조건에서 세계의 변화의 주체인 사람의 지위와 역할의 문제를 철학의 근본 문제로 제기했다. 그래서 세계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 사람은 어떠한 속성이나 성질을 가지고 있냐? 이거를 밝혔다고 봅니다. 자, 사람이 무엇이냐? 주체철학은 사람이 유일한 사회적 존재라는 것부터 출발해서 사람의 본질적 속성을 자주성, 창조성, 의식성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이 사회 역사적으로 형성되고 발전되는 사회적 속성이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고등생물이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 속성과 다르다. 다시 말해서 단순히 인간의 두뇌가 고등 생명체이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인간이 특유한 사회적인 활동을 하면서 생겨나는 속성이다. 그래서 단순한 생물학 속성이 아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혁명에서 물질적 요인이 커다란 역할을 하지만 물질적 요인이 마련했다고 해서 혁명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물질적 조건을 어떻게 이용하는가는 사람들의 의식적인 활동에 좌우되고 물질적 조건 자체도 사람들이 활동하는 것에 따라서 빨리 갖춰지거나 늦게 갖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러한 혁명 투쟁과 건설 사업에서 인민대중의 자주적인 사상의식이 결정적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철학 체계에 있어서는 이제 물질과 의식, 인식론, 실천론 등의 순서로 나아가는데 이러한 문제들을 규명을 하고 실천을 할 때는 먼저 실천에 서서 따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철학의 근본 문제나 인식론에 대해서 접근하게 됩니다. 이런 면에서 이제 주체 철학은 물질과 의식의 관계 문제를 유물론적으로 대답한 데 기초하여 다시 막스주의를 기본으로 해서 실천을 물질적이고 감성적이며 혁명적으로 파악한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인간의 실천을 물질적이고 감성적인 혁명 것으로 파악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물질과 의식의 관계 문제를 유물론적으로 해결했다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이제 마르크스주의에서는 인식론과 실천론이 분리되는 데 반해서 주체 철학에서는 객관 세계의 관계 속에서 인식론과 실천의 통일로서 인간이 전일적으로 파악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막스나 레닌이 철학적 문제를 규명하고 나서 그 철학적 과제에 따라서 혁명의 길로 간 것이 아니라 혁명이라는 실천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혁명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혁명의 목적을 수립하기 위해서 철학의 문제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서술대기는 물질과 의식의 관계를 서술하고 그러나서 나중에 실천의 문제로 가지만 실제 현실에 있어서 마르크스나 레닌이나 김일성은 실제 실천의 문제를 먼저 고민하고 그 실천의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철학의 문제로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르크스주의 철학은 물질과 의식의 문제에서 철학의 문제를 먼저 제기하는 데 비해서 주체 철학에서는 그러한 것을 전제로 해서 인간이 실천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 인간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거냐의 문제를 바로 제1의 테제로 준다는 점에서 인식론과 실천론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유물 변증법과 주체의 변증법의 차이를 보겠습니다. 주체 철학은 사물 운동의 원동력을 모순 관계, 투쟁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주체에서 찾습니다. 원동력은 관계가 아니라 주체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이것들이 이제 주체 철학의 기본적인 막스주의에 대한 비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스주의에서 대립물의 통일과 투쟁은 사물의 관계를 표현하는 개념이지 사물의 존재는 아니죠. 그죠? 모순이라는 것, 이건 관계지 사물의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운동의 동력을 이 사물, 주체에서 찾는 게 아니라 사물들의 관계에서 찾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게 주체철학의 주장입니다. 이처럼 이제 유물 변증법, 막스주의가 사물, 즉 주체 간의 관계를 주목하면서 이들 간의 모순이 운동의 원동력이라고 보지만 주체의 변증법은 관계가 아닌 주체 자체, 즉 인간이죠. 인민 대중을 운동의 원동력이라고 봅니다. 황장엽에 따르면 투쟁은 운동의 형태이지 운동의 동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막스주의는 운동의 행태와 운동의 동력을 혼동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운동의 동력은 운동을 이끌어가는 힘과 방향이고 그거는 주체로부터 나오는 거지 관계로부터 나온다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운동의 동력은 모순이 아니라 주체의 자주적인 역량이 된다고 합니다. 둘째, 유물변증법은 대립물의 통일보다는 투쟁을 더 강조하나 주체의 변증법은 대립물의 투쟁을 상대적으로 보고 통일을 더 강조합니다. 이것은 사회주의 혁명 이후에 국가의 단결이라든가 인민대중의 단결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뭐 일정 부분 타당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북의 주체 사상은 사회주의 혁명보다는 사회주의 건설과 조국 통일이라는 이런 혁명 과업으로 설정된 조건에서 인민대중의 어떤 투쟁보다는 그 인민대중의 힘을 단결해서 사회주의를 건설하자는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투쟁보다는 통일에 더 많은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의 전환은 노동계급이 집권해서 전 인민이 노동계급화돼서 사실상 자본주의의 계급투쟁의 전제인 노동계급이 사라진 사회주의 국가의 현실을 반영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주체 철학이나 인간 중심의 철학은 자본주의를 전복하려는 사회주의 혁명을 위한 이론이기보다는 사회주의 혁명 이후의 건설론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주체 철학은 질량 전화의 법칙이나 혹은 대립물의 통일의 법칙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들은 서로 동일성, 즉 연속성과 또 한편으로는 차이성, 불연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립은 음양이 존재하면 서로 대립하면서 통일하듯이 연속성과 불연속성은 서로 대립하면서 균형을 찾으려고 하고 동일성과 차이성도 서로 대립하면서 균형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립은 반드시 적대적 대립이 아니라 서로 마주선다는 것이고 이것이 대립으로 갈 수도 있고 조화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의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적대적인 대립이 포함됩니다. 어떤 물질이라도 즉 동일성과 차이성이 서로 균형으로 어떤 물질은 자신을 균형적인 상태로 하고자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 물질이 그 동일성이 강한 것은 동일성이 너무 강하면 균형을 얻기 위해서 차이성을 강한 쪽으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반대로 차이성이 강한 쪽은 균형을 얻기 위해서 동일성이 강한 쪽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와 같이 물질은 서로 결합 협력을 통해서 자기 운동 보존을 위한 운동 능력을 향상합니다. 이것은 물질은 특히 생명체는 균형 상태에 도달하려고 자기를 보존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불균형 상태를 균형 상태로 가져가려는 하는 겁니다. 이러한 그 사회의 결합력은 사회의 동력, 즉 사회적 생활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립물의 결합 협력이 중요하다는 것은 주체 철학에서 계급 투쟁보다는 계급 간의 단결, 인민대중의 단결을 강조하는 데 그러한 배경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회주의 사회에서 대립물의 투쟁은 자본주의 사회와 달리 체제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체제를 오히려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북에서는 이제 반제 반봉건 민주주의 혁명의 결과 주요 모순인 일본의 제국주의와 조선인민 간의 모순, 이러한 모순이 해소됐고 기본 모순인 지주와 농민, 자본과 노동자 간의 모순이 북에서는 혁명에 의해서 해소됐다는 겁니다. 사회주의 혁명 이후에 과도기에서는 있어서의 모순은 생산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생산수단에 대해서 평등을 실현했지만 분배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평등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과도기 모순은 생산력을 발전시키는 것, 이러한 생산력을 발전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북의 생산력 발전의 과제와 북의 생산관계, 즉 사회주의적 집단적 생산관계는 서로 적대적 모순이 아니라 비적대적 모순이다. 즉 생산관계를 유지한 채 생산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주장은 중국 공산당의 초급 공산주의에서 생산력을 증대하자는 주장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체 철학은 이제 질적 변화를 일으키는 양적 변화를 만들어내는 동력, 이 동력을 더 구체화했는데요. 이들에 의하면은 양적 변화를 일으키는 동력은 정신적인 힘, 물질적인 힘, 그 다음에 다른 주체와 결합하는 힘, 사회적 협력이랍니다. 사회적 협력. 이러한 세 가지 힘을 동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체의 변증법에 따르면 물질의 구성 요소와 결합 구조라는 물질의 양적 규정성은 물질의 존재를 특징짓는 겁니다. 즉 물질에서 양적인 것이 뭐냐 했을 때 막스주의에서는 그 물질의 양적인 부분을 구체화하지 못했는데 주체 철학에서는 물질의 양적 부분이라는 것은 물질의 구성 요소와 결합 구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물이 H2O라면은 물은 수소와 산소로 되어 있고 결합 구조는 H2O니까 수소 두 개에 산소 하나다. 이러한 것들이 물질의 양적 규정성이라는 겁니다. 질적 규정성은 그러한 양적 규정성에 의해서 나타나는 물질의 성질과 그 발현한 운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적 규정성, 즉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가 결합되어 있다는 것, 이러한 것들은 바로 이제 물 분자의 성질을 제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의 양적 요소인 구성 요소의 결합 구조가 물질의 질적 요소인 속성과 운동을 규정합니다. 물이 본질이라면 물 분자의 양이나 결합 구조에 따라서 물의 질적 상태가 액체, 고체, 기체로 변하는데 이처럼 주체의 변증법은 양질 전화의 법칙을 양적 규정성의 변화에 따라 질적 규정성, 즉 성질과 운동의 내용이 달라진다고 정리를 합니다.
또한 그 양적 변화에 의해서 새로운 질적 규정성이 형성되면 이런 새로운 질적 규정성은 다시 양적 규정성을 형성하게 되고 이와 같이 양질 전환의 법칙이 성립이 됩니다. 따라서 물질의 구성 요소의 양적인 변화가 축적되어 기존의 결합 구조가 구성 요소들을 결합시켜 물질적 존재의 통일을 보장하는 것이 어렵게 되면, 즉 균형이 깨지게 되면 새로운 균형을 얻기 위해서 새로운 결합 구조가 생김으로써 물질의 속성이 변하게 됩니다. 즉 양적 결합이 변하게 되면 질적인 부분도 변하게 된다. 즉 질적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 그 결과 물질의 운동은 물질의 속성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양적인 부분이 변화되면 질적인 물적의 운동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양적 변화, 즉 물질의 구성 요소와 결합 구조의 차이는 물질의 운동에 의해서 가능한데 이러한 구성 요소와 결합 구조의 차이를 만드는 것, 이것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정신적인 힘이며 물질적인 힘이며 그 다음에 사회 결합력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합쳐서 생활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생활력이 증가하면 양적 변화가 일어나고 그에 따른 질적 변화, 이를테면 사물의 속성, 성질과 운동 법칙이 변화되게 됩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러한 생활력을 통제함으로써 사물의 운동도 통제되고 사물은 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고 그런 면에서 생산력도 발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체의 변증법에 따르면 그 사회의 특질은 그 사회가 지닌 사회적인 운동 능력, 정신적인 힘, 물질적 힘, 결합력, 아까 말한 생활력인데요. 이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제 제도의 속성이 아니라 사회적 운동을 추동시켜주는 사회적 존재의 속성이라는 겁니다. 사회적 존재의 발전 수준이 높아지면, 생활력이 높아지면 종래에 그 사회가 할 수 없던 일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황장엽의 인간 중심의 철학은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이 창조한 사회적 제부와 그것을 상호 결합시키는 사회적 관계도 사회적 존재에 포함시킵니다. 따라서 황장엽에 따르면 사회적 존재의 발전 수준은 인간과 사회적 제부의 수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결합되어 있는 사회적 관계에 따라서 변화됩니다. 하지만 주체사상에 있어서는 황장엽과 달리 인간만이 오로지 사회적 존재라고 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인간만이 사회적 존재가 되고, 그리고 또 그 인간이 사회적 집단에 있을 때 자신의 사회적 존재로서 생활력이 극대화된다는, 즉 수련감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사회적 제부와 사회적 관계를 사회적 존재에 포함시킬 때, 즉 인적 요소가 아닌 부분을 포함시킬 때 인간의 의지라든가 사상의지, 수련감과 조화롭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황장엽과 달리 사회적 제부와 사회적 관계는 사회적 존재에서 제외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체 철학에서는 사회적 존재는 오로지 인간만 해당이 되고 바로 이 인간이 사회적 집단에 있을 때 자신의 사회적 생명력을 최대한으로 발휘시킬 수 있고 그 사회적 생명을 발휘시키는 집단의 중심은 수령이다. 이러한 논리 구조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주체의 변증법에 따르면 인간은 물적 요소와 결합 구조를 개조함으로써 물질의 새로운 성질과 물질 운동의 새로운 법칙을 창조하고 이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양질 전화의 법칙을 완전히 파악하고 그것을 이용을 한다면 운동 법칙을 새로 만들어내고 그것을 자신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고 다시 말해서 그렇게 되면 개인과 집단은 자신의 운명까지도 개척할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지니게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양질 전화의 법칙은 주체 철학에 의하면은 개인과 집단의 운명을 개척시킬 수 있는 그런 실천적 가치를 지니게 되고 그래서 어떤 생산관계, 새로운 관계, 새로운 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양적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정, 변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주체사상에 따르면 마르크스주의의 유물 변증법의 신비주의가 타파했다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물 변증법의 양질 전화의 법칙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연의 발전과 달리 사회의 발전은 일시적인 후퇴와 침체를 포함하는 우여곡절을 겪는 나선형의 정반합의 경로를 받습니다. 그래서 주체의 변증법에 따르면 부정의 부정의 법칙은 발전이 연속적으로 일어나거나 혹은 불연속하거나 혹은 일시적으로 후퇴할 수 있는 이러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연속성과 불연속성의 통일은 물질의 자기 갱신이고 이러한 자기 갱신은 가장 발전된 존재인 인간의 발전에 있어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어떤 새로운 <clears throat> 조건에 있어서 불안정한 상태로 빠질 때 그러면 그러한 것들을 균형을 찾기 위한 노력, 이러한 노력들이 즉 조건에 대한 적응 과정, 이러한 적응 과정이 자기 갱신이고 이 작은 갱신은 자신의 생활력, 물질적 힘, 정신적 힘, 사회 결합력을 높이는 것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발전 능력이 높을수록 발전의 계승성과 혁신성, 자기 긍정과 자기 비판이 강해집니다. 인간의 자기 갱신은 인간 자신의 개조뿐만 아니라 인간 개조의 조건인 사회와 자연을 자신의 요구대로 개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물질의 자기갱신에는 인간 자신의 인간 개조, 사회 개조, 자연 개조라는 이러한 것들이 목표로 됩니다. 주체 철학 중 북의 정권의 사람 중심의 철학에 따르면 사회적 존재는 아까처럼 인간이 유일하다는 거고, 따라서 한 사회의 사회적 운동 능력은 유일한 사회적 존재인 인간의 생활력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사회적 관계나 사회적 제부가 아니라 오로지 사람, 이 사람만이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생활력, 그 사회의 생활력을 높이는 것은 사람에 달려있다. 그래서 사람의 물질적 힘, 정신력, 사회 협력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특히 정신력이 가장 중요하고 정신력의 핵심은 사상 의지라고 봅니다. 사상 의지는 사람의 행동을 결정짓는, 신조, 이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람 중심의 철학에 따르면 인간, 즉 사회적 존재가 발전하면 사회적 존재의 속성인 사회적 운동 능력, 생산력, 인적, 물적, 사회적 협력의 힘이 발전하고 이에 따라 사회는 기존의 결합 구조 대신에 새로운 결합 구조, 즉 새로운 생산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이 사회에서 양적, 그죠? 양적인 변화를 통해서 즉 자본주의의 결합 구조, 자본주의의 이러한 결합 구조, 이러한 결합 구조를 바꿈으로써 새로운 결합 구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생산력이 발전하려면 객체인 자연의 개조뿐만 아니라 주체인 인간의 개조도 필요한데, 인간 개조는 자기 비판을 통해서 과거의 장점을 계승하고 새롭게 혁신하는 것이며, 이거는 인간 자신이 자신을 부정의 부정으로 법칙으로서 자신을 상승시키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 갱신을 얘기하고, 인간 개조는 인간의 생활력, 물질적인, 정신적인 사회 결합력을 발전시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정신력을 개조시키는 겁니다. 따라서 인간 개조란 사상 개조를 얘기합니다. 즉 인간 개조의 핵심은 사상 개조이다. 사회적 존재와 사회적 속성에 대해 다시 보면 마르크스주의는 이제 사회적 의식을 사회적 존재의 반영으로 보았지만 주체 철학에서는 사회적 의식을 사회적 존재의 반영이 아니라 속성, 성질로 봅니다. 마르크스에 따른 물질의 선차성으로 인해서 사회적 존재와 사회적 의식의 관계에 대해서 사회적 존재가 사회적 의식을 규정한다. 다시 말해서 사회적 의식은 사회적 존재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사회적 의식은 사람의 사회적 존재로부터 형성되었고 사회적 존재를 반영하는데, 그런데 현실에 있어서 사람의 사회적 의식은 사회적 존재, 이를테면 생산관계의 자기의 위치를 그대로 반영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의식이 사회적 존재로부터 영향을 받는 건 맞지만 그 내용은 자신의 사회적 존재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않는 거라는 거죠. 반영이라는, 거울처럼 반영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즉 사회적 존재 때문에 사회적 의식을 갖게 되지만 그 내용은 사회적 존재를 그대로 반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의 내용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즉 노동자임에도 불구하고 노동자적인 의식을 갖는 게 아니라 자본가의 이득이를 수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사회적 의식을 사회적 존재로서 인간의 사회적 가치체계에 대한 접근 태도, 즉 속성으로 보는 거지 사회적 의식이 사회적 존재를 그대로 기계적으로 반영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하등 생명체는 내부의 물질적 조건과 외부의 물질적 조건에 따라서 조건 반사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사람은 고도의 감각기관, 신경기관, 두뇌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고등 생명체는 자신을 타인과 구별하려는 자의식을 가지고 있고 이 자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독립적인 기반을 자기 아래에 두려는 자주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그 외부의 물적 조건을 극복하려는 창조적인 태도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식, 자아의식, 주체의 정신적 기반이고 사람은 타인과 외부 물질에 대해서 순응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에 저항하거나 창조적으로 변화 발전시킵니다. 사회적 의식이나 사상 행동이 사회적 존재와 다를 수 있는 것은 지금 노동자가 노동자적 의식이 아니라 자본가적 의식을 갖게 되는 것은 사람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면서 그러한 사회적 관계 속에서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 이것을 기초로 하여 자신의 처지와 관점에서 주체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따라서 똑같은 자극이나 사회적 환경에 의해서도 사람에 따라서 다른 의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자본주의 이 사회에서 노동자가 노동자 친화적 사상을 갖는 게 아니라 자본가 친화적 사상을 갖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주의 이데올로기가 노동자에게 파급되기 때문이고 결정적으로는 노동자는 자기의 어떤 노동자로서의 물적 토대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부르주아 이데올로기라든지 부르주아 사회 구조에서 자기가 그것을 비판적으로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똑같은 노동자 하더라도 친노동자적인 의식을 갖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본가적인 의식을 갖는 사람이 있게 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사회적 의식은 사회적 존재를 반영한다는 보다도 사회적 의식은 사회적 존재의 속성으로서 사회적 존재로부터 영향을 받지만 그 내용은 사회적 존재로부터 독립하여 각각의 다양한 형태의 사회적 의식을 가질 수 있다는 이런 주체 철학의 주장이 일정 부분 타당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